자, 과연 두 팀 중에 어떤 팀이 우승을 할지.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펜타곤의 공으로 시작을 하죠.
자, 결승전 과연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패스는 펜타곤이거든요. 정말 뛰어납니다. 감탄할 정도의 놀라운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펜타곤의 패스인데요.
어,
아, 리듬감 좋아요.
아, 근데
어 근데 저는 왠지 모르게 펜타곤이 좀 무거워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펜타곤이 지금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그렇죠.
예.
하성군,
연합팀이 공을 가졌고.
아, 생각이 많아졌어요, 두 팀 다.
김재환입니다.
아, 정말 조심스럽다.
아, 좌측 조금 더 올라갑니다. 중앙에 김재환.
아우!
김재환!
아우!
김재환!
아, 역시!
아, 결승전 같아, 결승전 같아.
와, 멋집니다.
<laughs>
너무 긴장하지 말자. 좀 긴장했다 지금. 어, 조금 긴장했다. 아, 빠르다.
와, 이거 전개 좋았어요.
선방 아니었으면 들어간 건데요.
아, 전개 좋았어요. 저기서 해리케인 욕심 부리지 않고 바로 와.
역시 결승전도 비기면 연장전,
네.
그렇죠.
연장전도 승패 못 가리면 승부차기 가야 됩니다.
그렇죠.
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두 팀인데요. 오! 이거 좋은데요. 그렇지!
어, 일단 찼어요. 네.
자, 손흥민 존에서 한번 시도해봤었던 바로 연합팀입니다.
연합팀이 네.
펜타곤이 오늘 경기에서 가장 밀리는 초반입니다.
네.
연합팀이 생각보다 공격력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 수비가 저희가 몰랐는데 생각보다 연합팀의 수비가 굉장히 견고하네요.
오!
와, 이걸 봤다고요?
와.
너무 좋은데요.
루카스 모우라.
너무 좋은데요.
연합팀이 첫 번째 골을,
연합팀이 선제골을 연합팀이 선제골을 가져갔어요.
아니, 이거 지금 봤다고요?
와.
측면 쪽으로 빠지는 걸?
아, 굉장합니다.
야,
굉장합니다. 예.
환상적인 연계입니다.
와.
아, 아쉽다. 아, 이거 진짜 먹힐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아, 반다이크로 여기 사이드에 붙는 게 아니었어.
아, 정말 미쳤다.
맞아요. 첫 번째 골은 연합팀 손에서 나옵니다.
<laughs>
저 측면으로 열어준 패스가 너무 좋았거든요.
연합팀 감추고 있었네.
사실 지금까지 펜타곤의 경기는요, 모두 펜타곤이 첫, 첫 골을 넣으면서
네.
네, 네.
시작했었는데,
아, 자, 후이.
경기 중단을 신청했어요.
아, 일단은 뭐 바꾸고 싶거든요, 뭔가를.
이제 편하게 하자. 한 골 먹혔어. 이제 시작하자. Go. 오케이, go.
지금까지 중에 후이 씨의 표정 중에 가장 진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스탑했을 때 가장 탁월한 전술가 중에 한 명인 후이였는데 아, 너무 선제골을 빨리 허용했단 말이죠.
근데 실 점도 실점이지만 지금 경기가 제대로 안 풀리니까 전술 변화를 줬어요.
네.
자, 후이.
자, 후이가 공 잡았죠? 신원.
가자.
자, 후이, 후이,
자, 그렇죠. 천천히 가야,
아래.
후이, 후이.
천천히 가야 돼요.
야, 피르미누, 피르미누.
후이, 아,
아,
아, 이게 옆으로 빠지나요?
아하, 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분위기 올라왔어.
아, 이게 옆으로
아, 나 왜 이렇게 자꾸 누르냐, 이거?
야, 진짜 잘 들어찼는데.
빠졌어요.
와!
이야.
아, 또 경기 중단을 신청했어요, 후이.
야,
네.
아, 이거 들어가만 했는데, 그치? 아. <laughs>
깻잎 한 장 차이. 아.
저는 궁금한 게 이분들이 굉장히 바쁜 분들인데 언제 이렇게 게임을 하나. 그게 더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조금만 더 내주셔가지고 아, 저희 프로씬에 좀 모시고 싶습니다.
네.
양팀 모두.
아, 진짜로.
이거는 정확합니다. 시간을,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고 시간을 내서 게임을 하는 분들이에요.
아,
맞네요, 맞네요.
네.
예.
아, 수비가 두 팀 다 진짜 장난 없네요.
하성운 잘 봤습니다.
아, 잘 봤어요.
그냥 가, 그냥 가. 여유있게 가, 여유있게 가.
측면에 김재환.
형, 또 한 번 더 하자. 어, 한 번 더 하자.
자, 이거 들어가나요? 이거 들어가나요?
한 번 더 하자.
이거, 이거 들어가나요?
김재환 올렸습니다.
이게 해줬어야 돼. 아, 아까워. 아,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걸 막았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골키퍼가 너무 잘한 거예요.
이건 골키퍼도 너무 좋았지만 연합팀의 팀플레이가 너무 좋았던 게 크로스 올린다라고 하니까 중앙으로 헤드를 받으려고 들어가거든요.
와,
아,
와, 연합은 왜 감췄던 거죠?
아, 연합팀.
골키퍼 잘해주고 있네요.
야, 이런 반전을 노렸나? 네.
토너먼트에서 어, 어떤 때 힘을 써야 되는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중앙이죠. 살짝 떴는데요.
또
어!
결승전이에요. 결승전이에요.
와.
결승전이에요.
백헤딩까지 나옵니다.
Nice. Go, go, go.
자, 역습 가야죠.
어, 역습입니다.
역습 가야죠. 역습 가야죠.
후이!
패스마스터 후이.
왼쪽!
열렸어요, 열렸어요.
후이!
패스마스터 후이.
왼쪽!
열렸어요, 열렸어요.
봤어요, 봤어요.
패스마스터 후이.
크로스 갈게요.
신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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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원.
자, 후이가 중앙. 실어 올립니다.
아, 아, 하성운 나이스 수비.
아, 좋았다. 할게. 아, 코너킥이네.
자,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펜타곤의 코너킥.
추가 시간 이, 추가 시간 이 분 주어졌고요.
후이입니다.
어?
헤더!
어! 아!
들어온 줄 알았어. 그러니까 들어간 줄 알았어.
어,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잘 돌려놨는데.
아, 어려운 헤더였는데요.
네.
길게 차면서 전반전
아,
휘슬이 울립니다.
전반전 끝이 납니다.
확실히 결승전이네요. 네네네.
시간도 너무 빨리 가고요.
네,
예.
할 수 있어! <laughs> 아, 막판에 위로 못 쳤는데.
일단 패스를 막 하니까 우리가 계속 돌리니까 다음에.
전반전 경기만 봤을 때는요, 펜타곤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뭔가 파급력이나 위그력이 그전 경기에 비해서 안 나오고 있어요.
저희가 연합팀을 살짝 과소평가하고 있었던 게 공격만 좋은 줄 알았는데 수비가 굉장히 탄탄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후반전 경기입니다. 연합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의 후반전.
자, 이제 단 사십오 분밖에 남지가 않았고요.
네, 이렇게 된 이상 이제 펜타곤도 이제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위, 위, 위.
그렇죠.
아, 잘 뺐어요.
어, 잘 잡아먹네요.
잘 뺐어요.
잘해요, 잘해요.
여기서 쐐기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김재환입니다.
여기서 쐐기 들어가면 끝이에요.
아, 크로스가 그러니까. 어, 무서워.
에릭센이 기다립니다. 좀 길게 가는데요.
와, 하성운 머리에 맞았으면 청완슛 같은 헤딩슛이 나왔을 것 같은데.
해리케인 좋은 위치.
하성운!
전!
아, 자, 바로 역습 들어가나요? 후이. 아, 좋아요.
야, 나옵니다.
뛰어야죠.
천천히, 천천히. 아, 신호 천천히 해야 돼.
아, 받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아, 뒤로 빼지.
아, 이거 다시 한번 끊기는데요.
너무 수비가 많이 들어와 있었어요.
반면에 연합팀은 이렇게 호흡을 줄 줄 알거든요, 지금.
네. 아, 잘 줬어요.
오!
아, 잘 빠지네요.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그대로!
들어가나요?
김정은!
아, 아.
김정은! 아, 이게 펜타곤의 공격력이 거의 지금 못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합팀이 너무 잘해서 그래요. 지금 예, 펜타곤이 못 나옵니다.
네.
아,
연합팀이 지금 펜타곤한테 공을 주지 않고 있고 일단 뺏겨도 바로 이게 뺏어 들어가는 몸놀림이.
오!
아.
이거는!
자, 여기서 이제 펜타곤이 잘 풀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갈 필요 있거든요. 펜타곤 본인의 실력 잘하고 있습니다.
아유. 아유.
중앙 지역에서의 싸움도 좀 아쉬운데 중앙입니다.
자, 이게 아, 이게
아, 또 나왔어요.
중앙입니다.
아, 또 나왔어요.
하성운!
아!
하성운!
아! 골이에요.
연합팀의 두 번째 골!
쐐기골이에요. 해리케인!
와, 이 팀 뭘까요, 진짜?
아, 굉장히 탄탄합니다.
정말 아, 온라인 축구 게임으로 입덕하게 될지 몰랐어요.
네. 네.
아, 흠뻑 빠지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자, 후이 선수와 신원 선수는 지금 사실 조금 이런 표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정신이 살짝 나가 있어요.
네.
네.
예, 본인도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라면서 고개를 가우팅하고.
희한하게 펜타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연합팀이 완전 다른 팀이에요, 지금.
네.
예.
야, 찔러줬어요.
아, 그렇죠. 이런 패스가 계속 나왔어야 돼.
후예요.
그렇죠.
와, 나옵니다.
샷!
아.
이런 게 계속 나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갔어야지 어느 정도 조금 기회가 있는데.
경차.
아니면 혹시나 펜타곤이 조금 큰 그림으로 두 골 먼저 먹혀주고.
아, 그러기엔 너무 지금
너무 큰데요?
<laughs> 너무 큰
여유를 부리는 게 아닌가.
너무 빅,
예.
그림이었죠? 예.
너무 빅빅빅 비쳤는데요.
도화지가 찢어질 수 있는데요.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예, 너무 큰 그림이었어요.
이게 보면은 줄 데가 없어요. 연합팀이 굉장히 수비가 촘촘해요.
아쉬웠어요.
잘 찔러줬는데
연합, 연합팀이 지금 수비가 굉장히 촘촘해요.
재개하는 우측 실원.
그렇죠. 이런 패스가, 이런 패스가 계속 나왔었죠, 원래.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연합팀 수비 강해요.
패스. 아, 걸렸다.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이제 풀렸는데.
그러니까.
cutback 한번 노리면서 하성운을 봤는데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이러면 어떤가요? 펜타곤. 아, 긴데요.
아, 펜타곤, 펜타곤 답지 않아요, 지금.
여기까지다. 그래, 잘했어.
재밌었다.
아, 재밌었어.
원래 짝짝 붙었었는데요, 이런 패스가.
박문성 해설위원이 찍자마자
네?
아,
펜타곤이 갑자기 본인들 기량을 몰피치고 있어요, 지금.
맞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놀라울 정도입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박펠레네요, 박펠레 진짜.
<laughs> 자, 추가 시간 삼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네. 자, 여기서 마지막 골을 넣을지 연합팀이.
네.
자, 바로 준다. 지금. 지금.
아, 올리네요.
추가 시간. 하성운을 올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경기 끝이 납니다. 설 특집 이공이공 아이돌스타 e스포츠 선수권대회 온라인 축구게임 결승전은요, 바로 연합팀이 우승을 차지합니다.